안녕하세요. 지세영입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알림, 구독 신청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어, 제가 한동안 좀 목감기로 인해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서 너무 오랜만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 이런 코로나 시대에 건강 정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침이 약간 난다는 이유로 어, 아예 호흡기 질환이 좀 있는 사람들은 아예 진료도 봐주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각자 개개인이 건강 관리에 유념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제가 호흡기 치료를 받기 위해서 코로나 검사도 진행을 했는데 음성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 마음 편히 가지시고 미팅을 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어, 뉴스 한 가지를, 기사 한 가지를 전달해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기사 보시죠. 네, 여러분, 오늘의 기사는 새만금 신항만에 대한 내용을 담은 어, 기사입니다. 새만금 신항 북측 방파호안 관리부두 축조공사 십 일 착공에 들어갑니다. 군산해수청 천사백사십구억 원을 투입해서 이천이십사 년을 완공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. 어, 이 지금 조감도를 보시면 굉장히 멋있죠? 그리고 여기까지 걸어가는 이 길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너무너무 궁금해집니다. 어, 전북 군산해양수산청이 새만금 신항 북측 방파호안 및 관리부두 축조공사를 오는 십칠 일에 본격적으로 착공한다고 밝혔습니다. 십육 일 군산해수청에 따르면 새만금 배후 생명공학, 식품관광, 신재생에너지 등 신산업 및 대중국 교역 활성화에 대비해 항만시설을 확충하고자 오늘 이, 오는 이천삼십 년 준공을 목표로 새만금 신항 일 단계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. 그간 삼천칠백사십육억 원을 투입해서 방파제 삼 점 일 킬로미터와 가호안 및 매립호안을 준공하는데, 준공하는 데 이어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방파제 및 관리부두 축조에 나서기로 했다고 합니다. 예산은 천사백사십구억 원입니다. 설계, 시공, 입찰 방식으로 추진 중인 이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새만금 신항만 개장에 따른 항내 정원수역 확보와 예선, 관공선 등이 정박할 수 있는 관리부두를 축조하는 사업이라고 합니다. 태풍까지 막을 수 있도록 방파호안 일부를 케이슨으로 설계에 적용하였으며 관리부두를 이용하는 선박의 안전 및 편의를 위해 저조위 시에도 오백 톤급 선박이 접안할 수 있도록 설계해서 부두 이용, 부두 이용성을 극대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 보세요. 가서 이 도로를 이렇게 달리다 보시면 <clears throat> 한쪽으로는 새만금 그 이제 국제용지가 계속 매립이 진행 중이고, 이 지금 <clears throat> 항만의 겉에 외곽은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고 있어요. 여러분 가셔서 꼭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만금 신항 북측 방파호안 및 관리부두 축조공사 위치도 이거 지금, 어, 조감도를 한번 확인하시면서 지도 위에 오버랩 하셔서 실제 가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새만금 사업이 계획도로 이천삼십 년에 완공될 경우 총 물동량 칠백만 톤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전북 지역의 어, 물류 경쟁력이 엄청나게 강화가 되겠죠. 그리고 새만금 개발 촉진에도 일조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홍선, 홍선준 군산해수청장은 북측 방파호안 및 관리부두가 착공됨으로써 새만금 신항 개발 사업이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. 어, 이걸로 계기로 <clears throat> 새만금 신항이 어, 환황해권 중심 항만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매일매일 새만금 사업에 대해서 어, 하나하나 진척을 보이고 더, 음, 예산과 그리고 진행 속도나 이런, 어, 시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점점 더 구체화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만금개발청에서 어, 수정계획안을 발표를 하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, 어, 어느 구역에 <clears throat> 나중에 물 공급량이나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계획을 하고 있죠. <clears throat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목 상태가 아직 좋지 않아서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아직도 두 가지신 것 같아요. 아직도 이 새만금 사업이 정말 되겠어? 또 한쪽은 아예 못 믿으시기보다는 새만금이 진짜 될 거는 같아. 근데 이게 다른 지역에, 우린 지금 새만금을 살 수 없잖아. 이게 정말 다른 지역에 지가 상승에 부동산 영향력을 미칠까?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의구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분들에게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국책사업을 지나와 보면서 세종시가 사실은 가장 큰 예죠. 어, 이 새만금 사업보다 당연히 사업 규모는 작지만, 어, 우리가 가장 큰 예로 이제 비추어 볼 수 있는 사업이었는데요. 국책 사업이었는데요. 어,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 그 주변 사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무슨 국가관공서가 들어와, 그리고 무슨 그 시골 땅에 관공서가 가 하면서 말도 안 되라고 다들 말씀을 하셨고, 근데 그걸 기회 삼아서 부동산을 투자하셨던 분들은 큰 돈을 버셨습니다. 지금이야 뭐 백 배, 백이십 배가 오른 지금에 들어가려고 하면 어, 정말 수도권만큼이나 많이 올라버려서 들어가기가 어, 투자하시기가 사실은 금액대가 너무 많이 커져버렸습니다. 그런 일 사례들을 여러분께서 보셨을 때 국책사업은 안 갈 수가 없다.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새만금이 어, 내가 너무 끝물 타는 거 아닌가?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어, 다른 타 지역도 마찬가지로 십 년, 이십 년을 두고 계속 이제 우상향 그래프를 그려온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십만 원에 사셨던 분이 천만 원이 된 게 아니라 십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백만 원 이렇게 간 것처럼 지금 부안이나 김제나 군산의 모든 토지들, 새만금에 관련된 토지들은 차근차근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아직도 허리 단계도 못 왔다. 모든 게 지금 아직 되, 될 것들이 항만, 공항, 도로 이런 것들이 아직 되지 않은 이상에는 무릎 단계도 못 왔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더 여러분들의 투자에 유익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많은 발품도 파시고, 사실 발품 팔기가 어려우시다면 요즘에는 정보화 시대잖아요. 너무 많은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전, 많은 전문가들을 활용하시고, 그리고 꼭 매물 정보들을 많이 수집하셔서 가격적으로도 여러분들께서 확신이 들 때 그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, 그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면 아차, 그때 그걸 샀어야 돼, 이런 것들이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. 근데 그런 건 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내 안에 정확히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가 나의 투자 타이밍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그렇게 또 놓치는 것도 해보셔야 그게 다 경험이 되고 내가 진짜 좋은 나의 땅이 나한테 왔을 때 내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용기도 생기실 거라고 믿습니다. 오늘도 전 여러분들의 투자를 응원합니다. 어, 저, 좋은 저녁 시간 되시고요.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 유의하세요. 안녕. 여러분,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좋아요와 알림 잊지 않으셨겠죠? 구독 신청하기까지 꾹꾹 부탁드립니다.